움직였다고 하는데 제자리에서 앵콜 받은 거는 생애 처음이고 그만큼 낮은 자세로 우리는 갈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드리고요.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아까 유민 아빠가 인간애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두 번째 이유는 그렇습니다. 유민 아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보고 말려달라고. 그리고 김장훈 씨까지 왜 그러냐. 그런데 저는 그랬습니다. 유민 아빠가 이거밖에 할 거 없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죽더라도 내가 이렇게 죽어서 만약에 의식이 깨어나서 사람들이 깨어나서 진짜 이 땅에 정의롭고 안전한 대한민국이 만들어져서 이 땅에 다시는 우리 유가족 같은 원통하고 참담한 그런 사람들이 안 생긴다면 죽어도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동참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가 왜 이렇게 공연들을 하고 그냥 사실 앉아서 단식해서 앉아있고 자다 일어났다 하면 편할 수 있겠으나 제가 하는 이유는 이 싸움은 6개월이나 1년 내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1년, 2년, 3년 어쩌면 다음 정부 때까지 싸워야 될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세월호라는 걸 생각하면 너무 슬프고 눈물 나고 이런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해낼 수 있다는 긍정과 희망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생업을 포기하거나 자기 삶이 무너지면서까지 세월호에 뛰어드는 건 유가족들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도자도 아니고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말로 가르치려고 하면 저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몸을, 유민 아빠가 그렇듯이 제 몸을 불살라서 쓰러질 때까지 제 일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세월호에 할 수 있는 일들, 인간의 그리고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야 우리가 몇 년 동안 싸울 수 있지, 그냥 슬프고 울고 내 거 막 망가지고 지금 경제도 어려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정부는 그렇게 얘기했죠. 4.16 이전과 4.16 이후에 대한민국은 바뀌어야 된다. 바뀐 게 없지만 저는 바뀌었습니다. 4.16 이전의 저와 이후에 저는 더 살아가고 더 열심히 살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5천만 명이 생긴다면 그게 대한민국이 바뀌지 정치인들이 바꿀 수 있는 민초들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바뀌었을 때 소수의 정치인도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음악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더 잘 살고 더 그러면서 세월호에, 이건 지구전입니다, 여러분. 꾸준하지 않으면 지는 겁니다. 어쩌면 이렇게 해서 지리멸멸하게 사람들이 지치고 그런 거를 누군가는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지지 않으려면 매일 울고 슬퍼하고 주저앉아 있는 거는 금방 지치니까 열심히 살면, 그래서 제가 미친 짓이지만 이렇게 공연하면서 어쩌다가 일단은 11일차 어떻게 왔는데 사람이 다 살게 되네요. 여러분도 각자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 하시기 바라고, 글쎄요, 뭐 두 곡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전혀 예상치 않은 앵콜이 나와서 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저 앞에 백기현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옆에 우리 어머님 나와주세요. 옆에 누구야? 딸이야? 일로 나와. 같이 엄마랑 같이 나와. 우리가 이런 행사는 따뜻하게 같이. 자, 올라오세요. 올라. 그 여자애가 신발 벗고 그거 양말 조각 바닥으로. 자, 올라와. 우리 유가족분들 매일 울고 매일 주저앉느라 힘들었는데 오늘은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제가 한번 가져볼 대표로. 이름이 뭐예요?
김예원이요.
예원이. 여기는
김성실입니다.
본인 이름보다 여기는 누구 엄마로 통하시더라고요.
동혁이 엄마입니다.
예, 동혁이 엄마고. 그럼 예원이는 동혁이 동생인데 동혁이야? 참 재밌는 어법이네. 아니, 왜냐면 가족 간에 허물없이 이렇게 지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삼촌이 이걸 봐야지. 삼촌이 얘기해. 그래. 보고. 삼촌이, 그게 엄마가 저쪽으로 가시고, 삼촌이 무슨 노래 할 거냐면, 내 사랑 내 곁에라는 노래 할 거야. 근데 전주 간주가 하모니카야. 그러면 이렇게 못하니까 네가 마이크를 들어주는 엄청난 대업을 이루어야 돼. 그래서 자, 내 사랑 내 곁에 가사 아시죠? 자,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힘겨운 날에 넘어졌더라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힘겨운 날에 민초마저 떠나면 특별법이 안길 곳은 어디에? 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이렇게 따뜻한 시간 한번 가져보고, 저 이런 거 할 거예요. 앞으로 유가족들 소원 이렇게 받아서 예슬이도 있고 보미도 있지만 다른 우리 유가족 부모님들은 내 자식도 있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낙서를 좋아했다, 어머니 뭘 좋아했다, 한복을 좋아했다 하면 같이 모여서 안산에서 인천에서 이렇게 큰 행사 말고 그분 그 옆에 세탁소 주인 아저씨 이렇게 모여서 한 1,000명이서 그 낙서를 그 친구가 낭독해주고 애가 써놨던 노래 동아리 애들이 기타 연주해주고 걔 UCC로 애니메이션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따뜻한 힐링이지 않습니까? 트라우마 센터라는 게 뭐 따로 있겠어요. 그렇게 힐링하는 그런 거 저 앞으로 할 거니까 하여튼 이게 문제, 이 질러놔가지고 분명히 오늘 한 100건 정도 민원이 들어올 거예요. 유가족분들한테. 대책이나 제 페이스북 들어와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수렴해서 이렇게 짜가지고 계속 해나가도록 할 테니까 절대 이런 거 질투하거나 하지 마시고 다 제가 대학생들이랑 약속했거든요. 대학생들이 오늘 어디 있습니까? 같이 할 거죠? 유가족들 소원들을 같이 할 거죠? 오케이. 충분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해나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원래 3번인데 오늘 15번 할 거거든요. 10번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니까 노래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동안 쌓인 거 다 토해내세요. 저 뒤에 옆에 다 토해내세요. 다 같이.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지금 약속했던 그대만으로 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그대 기억이 날까. 힘겨운 날에 안길 곳은 어디에.
저요? 혼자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저 11일 남았어요. 11일. 네. 여러분, 다 토해내세요. 그동안에 서로 너무 푼거 다 토해내세요. 저도 토해낼게요. 안길 것을 어디에? 다 같이 다 토해내세요. 6번 남았습니다. 6번까지 더 크게! 다 토해내세요. 안길 것은 어디에? 자, 3번 남았습니다. 다 토해내세요. 안길 것은 어디에? 안길 곳은 까지 세월호에.
저는 동혁이 엄마 눈물이 그동안의 눈물하고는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마지막 인사드리겠는데 어떻게 11일 굶은 사람이 저렇게 소리를 내느냐, 이벤트 아니냐라고 그런 얘기는 아무도 안 했지만 혹시라도 누군가 혹시라도 할 수도 있잖아요. 벌써 쓰러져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 혹시라도 누가 절대 그런 얘기 할 수는 없지만 그런 얘기 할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가. 아니 혹시라도 할 수 있어요. 그런 얘기 아무도 안 했지만 혹시라도 어떻게 김장훈이 아무도 안 했죠. 누가 아무 국회의원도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누군가가 김장훈 11일 됐는데 저거 뭐 이벤트성 아니야. 근데 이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고 정의의 힘이고 이것이 바로 민초의 힘입니다. 제가 11일 금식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링거 두 병 잘 맞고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네, 여러분들.